워십 콜라보 사기랑 그 다음에 또 뭐 있나? 워십 콜라보 사기랑, 아, 오늘 그것도 나온 것 같아요. 그 오프냐 하우스라고 뭐 이상한 것도 하나 추가됐습니다. 그 고양이들 자동으로 키워주는 뭐 그런 것 같긴 한데, 그 고양이는 잘 모르겠어요. 안 써가지고. 어, 오프닝 있다. 오프닝 보고 갑시다. 대원내 접대 공개됐던 그 영상 아닌가? 아, 스루가 스킨 이벤트도 나왔죠. 스루가 이벤트 복각하면서 거기 아마 스킨이 추가됐을 거야. 어? 전에 공개됐던 게 아닌가? 얘가 에기르 대형 순양함, 독일 대형 순양함 에기르. 얘가 독일 항모, 이름이 좀 이상합니다. 네, 얘가 하쿠류, 일본 항모죠. 그리고 디알이고. 얘가 마르코폴로, 얘가 프랑스였나? 전함 마르코폴로. 얘가 앵커리지, 미국 중순이죠. 다섯 명이 나왔다. 아, 요거부터 바꾸자. 요거를 이제 사기로 바꾸고, 이거 좀 업데이트, 이것도 좀 업데이트 됐습니다. 그 이기 이것들을 뭐라 그래? 그러니까 <laughs> 연구를 하면은 이 이기 업그레이드 칩을 줘요. 주는데, 선택해서 주는데, 이제 피알들은 네 명 합쳐서 삼백 개까지 받을 수 있고, 그다음에 이 디알들은 각각 백오십 개씩 받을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삼 기 강화판을 다 여기에 쏟아 부었는데 괜히 했죠. <laughs> 괜히 했죠. 다 일단 쏟아 부었는데. 그래서 좀 더 쉬워졌다. 좀 더 강화가 편해졌습니다. 옛날 애들은, 일 기들은, 이 기 애들은 좀 더 강화가 쉬워졌습니다. 그 다음에 일 기는 있잖아요. 일 기는 또 뭐, 뭐가 바뀌었냐면은, 여기 안 나오구나. 일 기는 이제 저거 생김. 일 기는 골드로 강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일 기 애들은 골드로 전부 강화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레벨이 낮은 단계에서는 그 골드 소모도 적게 설정이 됐어요. 점점 강화를 할수록 골드 소모는 올라가고 강화판으로 하거나 골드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신규 유저가 항상 하는 말, 신규 유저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신규 유저분들도 일 기, 이 기 연구 적당히 하고, 요거 아이템 얻는 거는 삼 기나 사 기 중에서 얻으면 된다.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설계도 교환에도, 설계도 교환에도 이제 이 기랑 삼 기가 등장하게 바뀌었습니다. 이 기는 선택형으로, 삼 기는 랜덤으로 등장을 하고 다른 것들은 등장하지 않게 바뀌었어요. 일 기에서 삼십까지 골드로 할 수 있어요. 골드로도 할 수 있고 강화판으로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조금 편해진 거죠. 조금. 그 골드는 어디서 하느냐? 여기 플러스를 누르면 당신의 지갑을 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 이후 업그레이드가 저거 말하는 거죠. 용골 편찬. 용골 편찬은 모르겠어요. 잠깐 공지 좀 볼까? 용골 편찬에 대해서는 가능. 용골 편찬도 가능.
えーと、 指揮官、さっき話 したと思 うけど、
용골 편찬도 가능. 그냥 끝까지 다 가능. 그럼 골드가 많이 들지 않느냐? 예, 다이아로 사면 됩니다.
任務報酬、もう受け取っても いいよって。
근데 골드가 그거 하려면은 상당히 많이 들 거예요. 여기 고양이들의 이 고양이 하우스가 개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고양이를 쳐 넣으면 얘가 지가 놀면서 자동으로 성장을 한대요. 청소도 할 수 있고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네. 배치 변경은 하루에 한 번, 그 다음에 밥도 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놀아줄 수도 있고. 뭐야, 왜 아이콘이 안 나오지? 이렇게 해서 이런 이상한 게 생겼습니다. 이 고양이 하우스 지금 한 개밖에 안 되네. 한 개밖에 안 되는데 이걸 해서 레벨을 올리면 더 고양이를 많이 넣을 수 있고, 여기서는 전투에 안 나가도 고양이들 레벨을 올릴 수 있다. 근데 솔직히 저는 모르겠습니다. 고양이는 아무리 해도. 그러니까 애들 일단 애들 스탯이나 스킬 같은 게 랜덤인 것도 있고 티가 잘 안 나잖아요. 이런 것들은 원래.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고양이가 추가됐습니다.
指揮官、さっき話したと思うけど、
아, 스루가 스킨 이벤트 배포가 아니구나.
任務報酬、もう受け取ってもいいよ。
와, 이걸 판다고? 아, 이벤트로 주는 줄 알았네. 이게, 어, 판매구나. 지난주까지 팔았던 그 신규 애들 교복 팔았잖아. 그거랑 같은 테마인데 얘만 지금 일주일 늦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벤트 배포인 줄 알았는데 판매였네요. 어차피 생각 안 살 건데 스루가 스킨이 판매입니다. 개인 배경 갖고 있네요. 보유 배경. 스루가 스킨을 판매한다. 그리고 상점에, 상점에
また来ちゃいました。
코어샵 말고 프로토샵, 프로토샵에 요게 추가됐습니다. 오, 사백오십칠 밀리미터 이게 추가됐습니다. 이게 이 기 무지개 그거죠? 워십 이 기 콜라보에 나왔던 그 장비 아닌가 저게? 상점에서 이 코어샵, 프로토샵에서 살 수 있습니다. 요거는 근데 이게 남아야 되는 거라서 남을 리가 없지. 이게 이게 남아야 하는 거라서 저걸 사기는 쉽지 않죠. 이거 설계도 파는 겁니다. 설계도 오십 장 모아야 할 수 있어요. 설계도입니다. 오십 개 필요해요. 오십 개. 그래서 쉽지가 않아. 이게 안 되거든. 이게 잘 안 싸요. 이 포인트를 모으는 게 쉽지 않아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모은 거를 다 요걸로 바꿔 먹었거든요. 강화판으로, 무지개 강화판으로 바꿔 먹는 게 개인적으로 낫다고 봅니다. 무지개 강화판들이 더럽게 안 나오기 때문에. 어쨌든 오십 개이기 때문에 몇 포인트야? 삼천 포인트. <laughs> 삼천 포인트를 모으면 할 수 있습니다. 개 많이 들어요. 의미 없죠? 저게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저는 이 워십 삼 기 콜라보에 나온 그게 없습니다. 저는 요거 아직도 못 만들었어요. 요게 이상하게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. 아, 좋은 거 또 하나 바뀐 거, 이게 중요한 거 바뀌었다. 요 장비 스킨
前は何も考えな かったけど、今は指揮官のことだけを考えてるよ。
왜 이제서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장비 스킨, 제가 항상 말했던 거, 장비 스킨은 장비에 달라붙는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
あまり変わってないけど。
장비를 바꾸면 장비 스킨이 바뀌었습니다, 원래는. 근데 이게 이번에 바뀌어서 장비를 빼도 장비 스킨이 남아있게 바뀌었습니다. 장비 스킨을 캐릭터한테 줄 수 있게 바뀌었어요. 장비 교체가 좀 더 편해졌다. 요거 괜찮네. 드디어 드디어 장비 스킨 좀 지어줄 수 있겠다. 음. 좋은 장비 같은 거는 돌려 쓰다 보니까, 그러니까 장비 스킨 같은 경우는 얻기 쉽고 많아서 돌려 쓸 일이 없는데, 좋은 장비 같은 경우는 돌려 쓰다 보면 이렇게 한 개씩 빠져 있거든요. 장비 스킨이. 근데 요게 이제 업데이트 돼서 장비를 돌려 써도 스킨은 안 빠지게 바뀌었습니다. 도감에 아즈마. 아즈마가 기본 모션이 아즈마도 추가됐습니다. 세 번째죠. 처음이 뉴저지였고 그 다음이 시나노, 그다음 세 번째로 아즈마가 추가됐습니다. 다음에는 저것도 나오겠네. 짭선. 네, 별거 없구만. 기본 모션이라서 별거 없지만 아즈마도 기본 모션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진짜로 다 봤네. 워십 빼고는 다 봤으니까 이제 워십을 보죠.